아내는 예, 나는 왜. 살다 보니 별 황당한 일이 다 일어난다. 아내는 그런 황당한 일 앞에서 예라고 말하지만 나는 왜라고 말한다. 세월이 흐른 뒤에 나도 예라고 말하게 되는데 그때야 황당한 일이 우리의 행복을 불러왔음을 깨닫는다. 그런데 나의 왜와 아내의 예는 계속 되풀이되고 있다. 너는 그렇게, 나는 이렇게 만들어졌으나 나도 이젠 가끔 예라고 말한다.